쟤네 탱크 전진 배치했거든요 지금? 건방지니까 이겨주세요. 나 걸린 것 같아.
정면전사.
요 밑에, 요 밑에, 요 밑에, 요 밑에. 어? 뒤에도.
카, 카.
제, 제 뒤에, 제 뒤에. 얘 어떻게 할지 모른다 지금. 에이, 못 먹어요 지금? 못 먹고 있어요. 이거 탱크만 갖고 힘든데 보병이 없구나 우리 아무도. 저 개피 지금? 저 프리할 시간만 좀 벌어주실 수 있어요 저? 예. 됐다 됐다. 제 있는 쪽, 저 있는 쪽. 뭐 만만한 게 나야? 왜 다 나한테 오냐? 아, 터졌어요.
아, 걸겠다, 제발.
쟤네 부활할 때가 A밖에 없어요. 건너갈게요, 건너갈게요. 예. 먹었어요, 먹었어.
나이스.
대장병도 잡았고요. 십십 까주세요.
아우, 씨, 죽을 뻔.
네, 나이스. 탱크, 탱크, 탱크.
보급 받을게요. 저도 같이 쏠게요. 가... 컷, 컷, 컷 잡았어요. 컷, 저, 보, 저. 그리고 이거 지뢰 조심하세요. 얘네 지뢰 많이 깔아놨어요, 지금.
네.
탱크, 어, 대전차 지뢰.
오케이.
땅 보고 다니셔야 돼. 에이피 다 털렸어요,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얘 저, 제 쪽 보고 있거든요?
내가 저거 자, 나 저거 자도, 아, 저거 써만, 아, 자두라도 아칸소님 못 잡는
제, 제 쪽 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거미두로, 거미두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십, 저거 뭐냐. 십식 있는데 고치러 올라가 있어요, 지금.
아, 또 그래요? 뒤쪽, 뒤쪽 십식이요?
네, 뒤쪽에.
아이씨, 진짜.
감사합니다.
B 갈게요, B.
아니, 아칸소님 세팅에 보병 갈아버리지 않는데.
예, 지금 보병도 잡고 있어요. 으쌰. 떴네. 뿅뿅뿅. 네, 바로 밑에. 하나 잡았고. B 한번 쑥 들어갔다 올게요. 어떤가?
네.
자, B 들어갈게요. 구칠, 구칠. 아, 카미다, 카미, 카미.
카미, 카미, 카미.
원샷님 맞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카미한테?
누가 때려요?
B, B 다리 쪽에 있는 것 같아요.
뒤, 뒤, 뒤. 이쪽 소리. 어허. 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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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오케이, 잡았어. 잡았고요. 잡았고요.
아, 또 있다, 또 있다.
잡았고요. 개,
어, 굉장히 안전한 곳에서 살리고.
개미지옥.
탱크.
셔먼, 우리 셔먼 등장. B, B, 인. 야, 이씨. 이렇게 아프게 때리냐. 나는 뭘 맞아도 이렇게 다 아프지? 씨, 뱃집 진짜.
어쩔 수 없어. 엘브이티 너무 공이야.
뭐, 어, 여기, 여기 지뢰, 지뢰, 지뢰. 여기 지뢰 빨간색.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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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잠깐만, 뭐야. 아니, 나 메딕한테 맞았는데? 트롬본치노에 맞은 건데, 이거? 여러분, 저 사백오십삼이에요, 레벨. 세 개 올랐어요, 그 뒤로.
와, 쭉 올라버리네.
레벨업 미쳤, 레벨업 미쳤죠? 저 탱크 온다. A 갑니다. 전 터질 거 각오하고. 뭐 이거? 내가 터질 걸 각오한다고 했지 지금 터진다는 얘기는 아니었는데?
내가 소리 부족해.
라인이 뒤로 밀리면 안 돼. 얘들아, 밀리면 안 돼. <laughs> 아! 씨. 킬로그 안 떠야 되는데 이럴 때. 다 뜨냐 또 하필. 귀신같이 뜨네 또 이럴 땐 또. 아, 저 A 지금 다 보병 갈갈이 해버렸어요.
아, 원현님, 꿀 잘 빨았네, 그래도.
A 먹고 있어요. 이거 다 제 부연덕입니다.
네. 오케이.
<laughs>
수, 수류탄, 수류탄.
야, 아우, 아파. 아, 근데 B 돌아갔어. 갈갈이. 아하, 굴러갔습니다. 혹시,
그치, 어떻게 생각하면은 또 맞는 말이지.
아, 나 비행기 잡았어요.
나이스.
제로 떠 있는 거. 불나길래. 어, 활주로 비행기. 잘 가라.
오케이, 지금, 지금부터 먹어야 돼.
컷, 컷, 컷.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고요, 저거. 천- 천장에 있는 거.
네.
천장에 나네. 전제타.
붙는다, 붙는다.
감사합니다. 뜬다, 뜬다, 뜬다. 하나 더. 두 대 더, 두 대 잡았고요.
하나 더. 나이스.
여기 십식, 십식 이거.
대공권은 이제 다 잡았다.
어, 십식도 잡았고요. 아파, 아파. 음, 자돌. 어, 아이씨, 머리 위로 떴네.
운이 좋구만.
한 대 더, 한 대 더 컷. <laughs> 옆으로 날아가는데. 어, 여기도 있다. 어, 뒤치기.
딸피예요? 자돌, 자돌감.
어디고 십칠식이요?
오케이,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보급 좀 받을게요.
음.
비행기 한 대 더 잡고.
야, 떴어, 저거? 못 뜬다.
운이 좋구만.
물에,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뜨다가 옆으로 빠져가지고.
예.
잠깐만요. 불러줄게요. 잠깐만, 저, 저, 잠깐만, 잠깐만. 저, 저 비행기 저거 왜 저래? 빠졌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 잡았어.
그래도 이겼다.
야, 우리 몇 킬 했는지 좀 봐야겠다. 킬 많이 했는데, 우리?
생각보다 엄청 많이 했네.
나 왜 백 킬이 넘었지?
엄청 갈아대셨구나.
칼리오페도 안 탔는데, 심지어. 아, 이백구십오 킬. 아, 아깝다. 삼백 킬 아깝다. 오 킬 모자랐어요.
우리가 그때 삼백이십 킬 했나?
삼백이십 킬. 예. 근데 그때는 사실 한 명.